안녕하세요. 행복만땅 나는 행복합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겨울이답게 아주 추운 날씨가 아주 매섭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움츠리지 말고 이 추운 겨울을 즐겁게 환영하세요. 그래, 이래야지 겨울답지. 이러면서 움츠러들지 말고 즐기는 겨울이 됩시다. 자, 오늘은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오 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축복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오 절. 시편에 참 좋은 주옥 같은 말씀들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먼저 행복하고 또 성공적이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기뻐하고 환영하고 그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먼저 내 마음의 소원을 먼저 추구하고 나의 욕심을 먼저 추구하다 보면 내가 평안이 없어져요. 그리고 또 그것이 더디 이루어지거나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경우에는 깊은 낙심과 또 좌절과 회의, 그리고 두려움, 의심 속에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면 내 소원이 이루어지기가 어렵죠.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내 안에 계신 여호와, 나의 모든 생명과 계획을 이루어 가시고 성취하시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시다는 그 사실을 기뻐해야 합니다. 참으로 정말 나와 동행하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에게 모든 축복을 안겨주시는 그 생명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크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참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의 태도라고 그랬습니다. 뭐, 뭐 교회 봉사활동에 열심히 하고 뭐 성경 공부, 어? 그런 영적인 활동에만 열심히 하는 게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활동에 불과해요. 그 활동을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삶, 이것이 먼저 선행돼야 될 일입니다. 예?
뭐 정치인들 성공후사 그러잖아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그 다음에 나의 소원, 이것을 먼저 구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면 이 말씀에서 어떻게 얘기했어요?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 소원은 우리가 이루고자 한다고 이루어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오늘 밥 먹어야지 이런 건 소원이 아니잖아요. 그냥 일상적인 삶인데, 우리가 소원이라고 하면 뭐예요? 야, 우리 아들, 딸, 어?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 최고의 직장, 그런데 다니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고 빌잖아요. 예? 그래서 새벽 기도도 가고 뭐 작심 기도도 하고 금식도 하면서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매일매일 간절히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소원은 우리가 간절히 구할 뿐만 아니라 쉼없이 구해야 되지만 그 전에 선행돼야 될 게 있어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자. 이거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자꾸 잊어먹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러기보다도 어? 내가 나한테 지금 주머니에 있는 돈 몇 푼 들어오는 거, 이거 들어오면 기뻐하죠. 예? <laughs> 네, 그런 것들은 나를 바꿀 수가 없어요. 먼저 나를 바꿀 수 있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충만해지면 나의 자존감이 한없이 올라가요. 어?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고 귀하게 여긴다는 그 확신이 되면 내 삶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하고 오늘 하루 주어진 이 삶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격해야 되는 일인지를 깨닫게 된다고요. 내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또 내 자존감이 올라가고 나에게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내가 끝없이 바뀌어 나갈 수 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예? 그리고 내가 긍정 에너지로 가득 찬 삶을 살면 온 세상의 모든 좋은 사람들, 긍정적인 삶과 긍정적인 결과들이 나에게 물밀듯이, 예? 물밀듯이 밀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끌어당김, 많은 세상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끼리끼리 모인다. 예? 비슷한 사람은 비슷한끼리 어울린다. 근데 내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런 결과들이 나에게 나타나지만, 내가 항상 밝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고 감사하는 삶을 살면 그런 삶의 결과가 나에게 앞으로 계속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이 이제 종교적인 논쟁을 하는데, 어? 장인어른이 어? 천국이 어디냐고, 오늘 지금 살고 있는 이게 천국이라고, 어, 그렇게 장모님한테 얘기하니까 장모님이 한심하다는 듯이, 아니 천국을 믿지도 않는 저 사람이 무슨 믿음이 있다고 그러냐고, 그러면서 두 분이 서로 그거 가지고 티각티각 하는 거예요. 제 사위가 제가 말씀드렸죠. 아, 두 분 말씀 다 옳다고. 어? 장인어른이 이야기한 것처럼 오늘 하루를 내가 천국으로 여기고 이 세상을 내가 천국처럼 여기고 긍정적이고 감사한 삶을 살면 내가 그 오늘 이 현 시대를, 현 상황을, 현 환경을 내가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내 삶이 천국에 갈 수밖에 없는 삶이 된다. 그런 인격으로 변화된다. 그러니까 두 분 다 말, 말 맞다. 오늘 이곳을 지옥으로 생각하고 빨리 멸망하고 무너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불평불만으로 가득한 삶을 사는 사람들, 분노로 가득한 삶을 사는 사람은 어디로 간다? 지옥으로 간다. 이 세상에서 지옥으로 살, 지옥에서 살고 그리고 그 결과로 또 지옥에 떨어지게 된다. 아, 제가 그런 얘기해 놓고도 참 제가 기특하다라고 생각했어요. 예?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고 천국 시민이 되는 것은 믿음의 개념에서 맞지만 이 땅에서의 살, 삶의 개념에서는 제 말이 명언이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이 하루를 천국으로 살면 내일도 천국이 되는 거고, 앞으로의 미래의 삶도 계속 천국과 같은 삶을 내가 살게 되는 거고, 죽어서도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너 이 땅에서 참 잘했다. 너에게 주어진 그 달란트, 그 짧은 생에 소중히 여기고, 어? 무시하고 그냥 땅에 묻어둔 게 아니라 소중히 여기고 네가 잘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어? 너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풍성한 삶을 살도록 네가 선한 부자로, 선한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나의 영향, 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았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받아들이고 상급을 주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땅에서 나의 삶이 그냥 불평불만으로 어? 아유 빨리 이 소망이 없는 세상 빨리 죽어야지, 빨리 죽어서 천국에나 가야지, 이 땅은 더 이상 나한테 아무 소망이 없어, 미련이 없어, 그런 태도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고 칭찬을 받을 수 있겠어요? 너는 이 땅에 어? 이 주어진 삶에서 어? 욕심 없이 살았으니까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받아주실 하나님이 아니에요. 너는 너의 그 삶을, 내가 너에게 준 이 짧은 생애를, 달란트를 왜 땅에 묻어두고 사용을 하지 않았니? 어? 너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어, 주님이 그렇게 성경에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이거 지금 바로 깨달은 거예요. 제가 이야기하면서 깨달은 걸 여러분한테 즉흥적으로 나누는 게 제 유튜브예요. 네? 제가 원래 이런 대본도 없는데 어, 저, 제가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게 달란트 비유하고 딱 떨어지네요. <laughs> 예? 야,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누가 보지 않고 누가 관심 갖지 않아도 제 스스로를 위해서 이렇게 자꾸 유튜브를 하다 보면 저에게 새로운 깨달음이 막 생겨요. 혼잣말로 중얼거리고 혼잣말로 감사하고 혼잣말로 충만하고 어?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내가 살아가는데 어, 오 분 십 분이라도 제가 더 할 수 있다면 그게 성공적인 삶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우리가 우리의 길을 개척하려고 해봐요. 얼마나 힘들어요. 예? 구하고 찾고 두드리되 그 모든 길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맡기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께 의지하면 그분이 이루어 가십니다. 조급하게 내가 막 정해놓은 대로 안 된다고 좌절하고, 어? 내가 세워놓은 계획대로 안 된다고 분노하고 이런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거야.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반드시 내가 꿈꾸고 상상하고 주님 앞에 계획하고 주님께 아뢰었던 모든 그 삶을 하나님은 하나하나 성취하고 그 길을 이끌어 가실 거야. 때론 그 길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예? 로마서 팔 장에 귀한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예? 우리가 볼 때는 아, 이게 정말 최악의 결과인 것 같은데 그것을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으로 인도해서 그 길을 이끌어서 더 좋은 최선의 길로, 최고의 것으로 우리에게 선물하고 더 좋은 것을 예비해 주신 하나님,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 아닙니까? 근데 그, 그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어? 배척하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 결과는 최악이에요. 예? 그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우리가 볼 때, 다른 사람이 볼 때 최악의 결과이고 불행이라고 탓할 수, 누구를 탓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더 좋은 선의 결과로, 최선의 결과로, 더 좋은 것으로, 더 완벽한 것으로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계획의 일부라고, 그 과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축복의 말씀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고 살아간다면 정말 오늘 하루 귀하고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소원, 우리가 계획하고 꿈꾸는 모든 삶의 소원들 이루어 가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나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면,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고 이루어 가신다는 축복의 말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들 붙잡고 이 은혜와 약속들 붙잡고 주님 오늘 하루도 긍정적으로 살아가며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삶을 기뻐하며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모든 환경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행복만땅 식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속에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좋은 것을 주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선한 목자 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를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행복한 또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